안녕하세요, 삐도리입니다. 자, 여러분 잘 지내셨, 지내셨죠? 자, 오늘은 네, 오늘도 즐겁게 한번 즐겨봅시다. 네, 이제 여러분이 삐도리 채널을 하면서 구독하신 분들이 육십, 거의 칠십 명이 이제 구독자, 이제 칠십 명의 구독자가 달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육십팔 명입니다. 이제 두 명만 있으면 칠십 명이고, 이제 한 삼, 서른두 명 정도 있으면 백 명입니다. 야, 서른두 명만 구독하시면 백 명입니다. 야, 여러분 저는 유튜브 실버 버튼을 꼭 못, 못 얻지만, 네, 여러분과 즐겁게 하고 싶기에 이 촬영을 합니다. 네, 촬영을 하면서 제가 이제 이 주에 한 번씩 촬영했다가 일주일로 이제 다시 바뀌었습니다. 원래 유튜브 채널을 하면서 많은 유튜브자들이 이제 거의 하루, 하루에 찍는 분들도 많, 많고 한 오 일, 사 일 정도 있으면 되는데, 네, 저도 이제 곧, 저도 이제 칠, 칠 일, 칠 일, 칠 일씩 일주일씩 금요일 저녁 일곱 시나 여덟 시쯤, 한 일곱 시 반쯤에 업로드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이 점심시, 점심, 아니, 점심시간, 저녁 시간일 때, 네, 업로드, 그때 점심 식사를 하고 있, <laughs> 나 자꾸 왜 점심 식사를 하지? 지금 다섯 시 육 분인데, 네, 저녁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업로드를 진행해 볼 거고요. 오늘 할 게임은 여기 오징어 타워입니다. 야, 이게 오징어 타워를 진짜 똑같이 만들었어. 오징어 타워 입장! 들어가자. 야, 안녕. 야, 이 주 만에 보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계단도 있고, 뭐야, 이 사람 춤춰. 자, 즐겨찾기 추가할까요? 예! 자, 여기 보시면 X와 O입니다. 저는 게임을 계속 하실 건가? 아니면 그만둔다. 저는 O 할게요. 재밌어요. 네, 저는 O 할게. 자, 가자. 여기, 오, 이거 진짜 똑같다. 이백이십오 명이 X. 야, 이백이십육 명이 O 버튼을 눌렀어. 여기 원래 투표판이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관계자분이 여기 지나가는 분. 관계자 왜 여기 출입 금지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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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들어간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안녕하세요. 야, 오징어 게임 타워가, 오, 우와! 오, 저 이거, 이 타워 처-, 처음 해봅니다. 오, 오, 많다. 오늘은 이거를 다 해볼까 합니다. 가자. 여기 카메라를 바라보세요. 스마일! 얘가 말하죠. 찰칵! 들어가자. 오, 여기 뭐지? 아, 아, 여긴 아니고 여기다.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가자.
점프맨. 점프맨이야. 점프, 점프, 타워. 타워라고 하죠. 이 타워를. 오, 오, 여기 그거도 복도네. 게임을, 네. 게임 들어가는 거, 게임 입장하는 곳. 잠깐만, 뭐지? 아, 이거를 밟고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밟고 가기, 아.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밟고 가기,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오, 오, 이거, 이게 되네. 점프, 오, 점프. 와. 이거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이쪽인가? 오, 이쪽인가? 어, 잠깐만, 이거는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건너뛰었다. 아, 저쪽? 어! 오. 잠깐만, 여기 막혔는데? 어, 어, 아, 아, 이게, 이게 들어가는 곳이 여러 개 있어가지고 헷갈린다, 야. 여기다, 여기. 어디야? 아니, 아, 저쪽이구나. 어, 나는 왜 이렇게 길을 못 찾지? 자, 오늘은 타워 두 개를 할 겁니다. 일단은, 안 되면, 일단은, 네, 최고 기록. 최고 기록은 파란색까지 올라가기입니다. 야, 이건 분홍색 처음이어서 그래요. 처음이어서 조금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어, 여, 여기 아니네. 연습을 하면 는다는 거. 자, 여러분, 오징어 게임. 네, 오징어 게임은 십구 세 미만입니다. 음, 아이고, 청소년 금지인데 부모님이랑 같이 보면 괜찮습니다. 이제 오징어 게임 삼이 열려서 이제 끝났죠? 여러분은 오징어 게임 이병헌 그리고 이정재 그리고 임시완 중에 누구를 더 좋아하시나요? 저는 이정재를 좋아합니다. 이정재가 역할을 잘... 오, 뭐야 이거. 오! 아, 이거 길이야? 오, 관계자다. 저거 왠지 가면 죽을 것 같은데? 그냥 가자. 응. 아, 아 잠깐만. 이거, 이거도 그냥 턱을 안 설치했네? 나 어디 가야 돼? 자, 이 길이 여러 개 가가지고, 어, 이쪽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뛰어넘어, 이거. 여러분, 이거 트롤타워라고 생각하시, 트롤타워 때 이거 저 성공했잖아요. 가자. 오, 이게 맞네. 오, 가면 죽어. 이리로 가야 돼. 점프. 오, 이거, 여기, 여기 빨라, 이거. 자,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갑시다. 이쪽으로 가야 돼. 우와, 우와, 우와. 오, 잠깐만, 이거. 와!
와, 다 깼다. 이거, 이거 트롤 없지? 아예, 뭐냐. 사라지는 거 없지? 제발! 와, 여러분 이거 패스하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못 깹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직접 깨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제가 깰 자신이 없어서요. 패스하겠습니다. 패스. 다음 시간에는 야외 영상, 네, 야, 야, 야외에서 찍을 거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짧은 시간으로 하겠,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 이제 이거 많이 할 거야. 이게 오징어 게임 술래잡기보단 숨바꼭질이거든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라. 여기 빨간색 조끼 보이시죠? 얘가 파란색 얘를 죽이는 게임입니다. 칼로, 어우, 칼로 죽이는 게임이고, 파란색 팀은 뭐 하느냐 면 여기, 여기 내려가가지고 여기, 여기 죽이는 거예요. 네, 지금 여자애는 왜 슬퍼해? <laughs> 남자애는 진짜, 어우, 남자애. 이렇게 제작자님이 표현해 보았습니다. 뭐야, 이거 시-, 소리 없애자. 이거. 이거 무섭다 이거. <laughs> 제가 사실 이거 해봤는데 소리가 무섭더라고요. 저는 소리 안 켜고 합니다. 여기 S is okay. 뭐가? <laughs> 자, 여기 파란 색깔이 뭐냐? 파란 색깔이 여기 키 얻는 거. 그리고 빨간색 팀이 칼 얻는 거. 여러분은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칼 아니겠습니까? 자, 가자. 여기 징검다리가 있네? 여기 일 편에 나, 어, 일 편에 나왔는데, 징검다리. 기억나네. 여기서 이제 놀다 가겠습니다. 여기서 오늘은 조금밖에 안 할 거예요. 네. 오! 와! 시간 종류 추적자. 아, 이게 추적자랑 은신자가 있나 보다. 추적자. 추적자는 추, 추, 뭐냐. 공격하는 자. 음, 음영자, 은신자인가? 음영자인가? 은신자인가? 은시장 같은데? 은신장. 은신장이 아닌 은신자. 오, 이거 근데 이거 랜덤이어가지고, 이거. 자, 여기 다 외국인, 외국인 분들입니다. 징검다리 건너보고 싶은데 이제 게임을 시작할 것 같아서. 오, 당신은 추적자입니다. 오, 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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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잠깐만, 칼 왜 이렇게 세? 아, 이거 문이 있구나. 오, 이거 문 진짜 똑같다. 여기 열리구나. 이거 근데 이거 부실 수 있어요? 뭐 하세요? 가자. 오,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거. 오, 오, 여기 문이 있는데? 아니야, 여기, 여기 왠지 되돌아가는 길 같아. 여기 가자, 여기 가자.
요. 오, 여기가 더 빛이 진하는데? 어디 가지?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야 되나? 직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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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기 아까 파란색 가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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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죄송합니다. 오, 이거 무섭다, 이거. 와, 찌르기. 이거, 이거 게임입니다. 이거 현실이 아니라는 거. 으아, 가자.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어디 같은 편이야? 자, 오, 여기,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자, 가자. 여기 길 없잖아요. 내려오세요. 오우, 이렇게 진짜 안 죽어요. 오오오오오. 아, 이게 죽으면 이거 다시 뭐냐. 이번에는 님 차례입니다. 가자. 으아, 가자. 오씨. 저기 문 쪽으로 가셔서 저를 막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뒤 오늘 같은 편이다. 이게 파란색이면 같은 편이 아니에요. 여기 문 없잖아요. 제가 문을 막겠습니다. 오, 어, 죄송해요. 제가, 제가, 제가 여기 막으려 했는데. 여기 길 없어요. 오세요. 길 없어요. 도와줘요. 님 안, 도와줘요. 어, 여기 길 없잖아요. 길 없다. 이리 오세요. 아, 가네, 잠시. 여기 뒤에도 잘 봐야 돼. 아, 이 문이 닫기, 열기, 이렇게 할 수 있어. 오, 이거 문을. 근데 이거 부실 수는 없나 보네. 근데 이거 잠금 있어? 잠금, 이거 잠금도 없으면서. 닫기. 아, 이거 잠금 있네. 오, 잠깐만. 내가 의심자면 이거 빨리 문 닫고 잠금 해놓으면 아니야? 잠금 해놓으면 되겠네. 오, 오! 잠깐, 여기 뭐 있는데? 오, 오! 뒤에 숨어있는 거 아니? 닫기. 우와, 여기, 여기 뭐 하는 곳일까요? 여기 뭐 또 숨는 것 같은데. 자, 오, 닫기. 오, 오, 잠깐만, 들어간 것 같은데? 야, 야, 열어, 열어, 열어. 어딨어? 뭐야, 아까 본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이나? <laughs> 잘못 본 건가? 아까 본 것 같은데, 파란색. 오, 흐흐흐, 어디 가시려나? 어느 쪽으로 가봐야 되지? 이리로 가자. 아니다, 이리 아니다. 뭐야, 사 초 남았어. 삼, 이, 안 돼! 안 돼! 추적자 승리. 우리가 이긴 거야, 추적자. 자, 종료. 자, 다시 징검다리 타고 넣어볼게요. 아, 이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성공하면 뭐 로벅이라도 줘요? 로벅 줬으면 좋겠다. 빨리 건너뛰어요, 빨리 그냥. 오, 오호, 오, 어디 가야 돼? 올려, 올려.
예, 뭐야. 뭐야, 뭐 아무것도 안 줘? 뚝짱, 아무것도 안 주네. 와, 추적자 또? 아, 이번에 그럼 뭐, 그러면 제가 이제, 이제 다 죽었습니다. 가자. 오, 이거 근데 이거 칼 찌르는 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오! 칼 찌르는 거 너무 무섭잖아, 이거. 오, 삐도리가 악당이 되었어. 여기 애들 많던데, 맞나? 맞네. 역시 나야. 어디가 시원아. 내가, 내가 이미 다 맡고 있거든. 자, 아까 일로 애들 많았어. 일로 가보자. 일로 뭐, 여기 뭐 있나? 뭐, 어, 뭐야, 이게 씨씨티비야? 오, 뭐야, 여기 계단인데? 오호! 여러분, 여기, 여기 다 있었어? 음, 음, 음. 다 죽여드리겠습니다. 다 죽여! 음, 음, 음. 아, 이제 알겠다. 여기 애들이 시작하는 구간이구나. 이제 알겠어. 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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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예. 아, 잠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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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이거 빠르기 그런 거 없어? 돈이 이천삼백이나 있네? 음, 오, 오, 잠깐, 저리로 갔어. 도망 잘 가네. 내가 은신자 한번 되고 싶다. 오호, 어디 가시나? 여기 두 명이나 있어. 오, 뭐야, 뭐야, 사실, 오, 여기 있다. 어디 가시나? 잡으러 간다. 오, 오, 여기 왔다. 이야. 그래도 저는 아는 애가 아니지만 그래도. 오, 잠깐만, 어디, 어디, 어디서 피하고 있어. 뭐 하세요? 제가, 이야. 여기 길 없거든요? 이리로 가셔야죠. 잠깐, 이거 렉이 걸려, 이거. 잠깐, 문 닫아봐. 잠궈봐, 친구야. 아, 이거 잠궜네, 이거. 이거를 부시면 돼요. 아, 이거 부실 수 있어, 설마? 이거를 열기를 해봐. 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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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꼭 누르고 부서지지 않을까? 하하하. 부셨지? 야, 여기, 내가 왠지 이거 느낌이 따라갔어. 어, 열기가 원래 잘 안 되거든. 아니, 저기요, 감히 잠금을 해놔요? 잠깐만, 그럼 내가 은신자면 얘네들이 뭐냐, 부실 수도 있겠다. 이거 그냥, 그냥 이거는 그냥 도망만 가는 게 낫겠어. 자, 아, 아, 빨리, 빨리, 빨리. 으, 아, 오, 도망 왜 이렇게 잘 가.
도망을 왜 이렇게 잘 가냐고. 십팔, 십칠, 지금 십 초 남았어. 어, 어, 아, 진짜 아깝네, 이거. 도망을 왜 이렇게 잘 가는 거야. 어, 그렇지. 맞나? 맞나? 오호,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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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잡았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초 남았어. 오 초 남았어. 오 초 남았어. 오 초. 어, 아, 추적자 승리. 아, 아깝군. 아깝군. 자, 그러면 한 세 판 정도, 네 판만 더 하고, 아니, 한 세 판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네. 끝내야죠. 재밌다, 이거. 자, 이번에는 제가 은신자가 되었다. 은신자면 어디에 숨어? 이제 나타나는 구간을 알겠어. 자, 은신자요. 설마 또 추적자? 은신자, 오. 은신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여기는 못 가나? 어, 여기 숨어 있으면 되겠다. 여기서 숨어, 숨어 있으면 되겠는데. 아, 근데 애들이 이거 알고 또 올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도망가자. 여기에 있으면 또 피가 껴가지고 못 봤을 때 피 다 깎여서 죽는다. 일로 가자. 오, 잠깐, 애들이 저리로 오려네. 일로 가면 돼. 오, 잠깐, 일로 가면 안 돼. 무조건 이 방향으로만. 이거, 오, 이거 열기 돼? 어, 뭐야, 이거. 뭐야, 안 가지잖아. 에헤이. 무조건 이 방향으로 가야 돼. 왜냐면 쟤네들 저쪽에서 오거든요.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 문을, 문을, 오씨. 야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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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온다, 나, 죽었어. 안 돼. 안 돼. 지금 부활하세요. 근데 이거 로벅 내야 되고. 십 로벅스만 있으면 부활이 되는구나. 천오백 원입니다. 아, 안 돼. 자, 그럼 징, 오, 뭐야, 징검다리 아무도, 뭐야, 나만, 나, 나만 죽었어? 와, 애들 지금 다 살아남았어. 자, 징검다리 이때 건너야지. 점프, 점프. 어허, 죽었어. 야, 이거 오징어게임 일, 이, 삼이 나왔는데 이, 삼과에 이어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 삼과는 똑같은 게임입니다. 일은, 네, 일, 이랑 이랑 삼인데 저는 이 편이 제일 재밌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중에. 일 편도 재밌었긴 한데, 네, 이 편이 재밌었습니다. 칠십 초? 아우, 일 분만, 일 분 있어야 돼. 자, 아이고. 자, 그러면 가봅시다. 이제 오십 초 남았거든요. 근데 이거 중력 코일, 아, 이게, 이게 있으면 제가 이거 속력을 이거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를 사야지 이제 도망을 잘 피하, 삼천 원을 내세요. 삼천 원. 삼천 원이면 이거 속력 코일이 됩니다. 여러분, 로벅 있는 분들은 이거 꼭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우, 여러분 이제 날씨가 덥네요. 이제 머리도 아프고. 여러분 머리 아프지 않으세요? 네, 더워지면 머리가 아픈다는, 더워지면 머리가 아프다던데 너무 집중을 해서. 네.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 네, 늦게 자세요. 내일 주말이니까. 저는 주말이면 한 열한 시쯤에 잡니다. 열두 시쯤. 근데 오늘 좀 일찍 자야겠어요. 어우, 오늘 덥게도 덜고 에어컨 집에서 빵빵하게 틀고 쉬, 쉬면 너무 좋죠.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물놀이도, 네, 혹시나 여름방학 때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갈 거거든요, 여름방학 때. 시간 종료, 추적자 승리! 이건 맨날 추적자가 <laughs> 이기는 것 같은데? 자, 이제 두 판 남았습니다. 두 판 뒤에 마무리하자. 다시 추적자? 오, 빨간색 설마 다 추적자인가? 이 사람들? 여기 추적자, 다시 추적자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의심자가 아니니까 좀 더 힘내봅시다. 여기 애들 나오는 구간을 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일로 가셔서 문을 열고 가셔가지고 일로 쭉 직진하세요. 직진, 직진, 직진. 문을 옆에서 통과해서 일로 가시면 안 되고, 계속 여기서 이제 이쪽, 네, 이로 가셔서 그죠? 여기 직진하지 말고 오른쪽으로 가세요. 이렇게 직진하면 이렇게 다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가면 이렇게 보면 돼. 아흐흐, 어디 가시려나? 어디로 가시려나? 다른 님이네? 저기요, 저 이제 님, 님 이제 잡혔어요. 그만하세요.
우와. 어. 오케이, 한 명 죽였고. 잠깐, 이리로, 이리로 문으로 가자. 문으로 가자. 오, 문을. 자, 이쪽 문 닫을게요. 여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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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가자. 오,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오, 오, 여기 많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고, 일로 가셔서. 오케이. It's 오케이. 근데 이게 무슨 뜻이야? 일로 가셔야 될 것 같아. 일로 가셔야지 넓어가지고. 일로 가셔서 이제 옆으로 가시면 여기 계단이 있을 거예요. 일로 올라가시면 여기 파란 애들이 있을 건데 없네. 다, 나, 다 내려갔구나. 여기서? 뭐야, 추적자 또 승리? 끝이야? 이제 한 번 남았습니다. 한 번, 이제 한 번 하고 이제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해결, 네, 재밌게 플레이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우. 오늘 금요일인데, 네, 알찬 하루를, 네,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말이잖아요. 주말에는 다들 뭐 하실 건가요? 공부? 아니면, 아니면 여행? 아니면 그냥 카페나 뭐, 뭐냐, 뭐 친구들, 여, 친구들 만나러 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자, 이리로 가자. 이리로 가야지. 잠깐만, 이리로 똑같다. 이번에 이리로 가자. 응, 이리로 가자. 여기 잠깐만, 이리로 가면 애들이 올 건데. 애들 올, 애들 온다. 가자, 가자. 여기, 여기 위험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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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오, 아니, 아니, 왜 나한테만 와? 아유. 야, 여기는 파란 애만 다 있어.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진짜 문제인데, 이거. 자, 반대편으로 갑시다. 문을 열고. 오, 뭐지? 이거 분명히 안 맞, 맞았는데? 피가 없어, 없어졌어. 이리 가자. 와, 한 번도 안 맞, 왜, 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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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잖아. 오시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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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밖에 안 남았는데? 조금밖에 안 남아, 안 맞았어. 와, 도망은, 네, 마지막이니까 한번 살아, 살아봐야지. 이야, 이번에 이리로 가볼까? 오, 여기 드라이브 하면서 갑시다. 뒤에 오고 있지만. 애들 두 명이 오네. 아, 이거 키밖에 없으니까 좀 이거 짜증나네, 이거. 아, 이거 키로 뭐 하라고. 뭐 잠그라고? 오, 잠깐만, 애들이 여기 오잖아요. 이렇게 가면 돼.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맞아. <laughs> 너무 웃겨. 이거. 이게 너무 웃기네. 자, 여기 갑자기 나타날 수 있어요. 오, 졸려 가면 죽어, 죽어. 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계속 이렇게 직진해. 그리고 이거를 닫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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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금, 잠금, 잠금. 그치. 잠금 해제, 잠금. 이렇게 하면 애들이 부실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이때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이렇게 숨으면 돼. 자, 숨어, 숨어. 오, 지금, 오, 유인했다. 성공! 자, 와, 오씨. 야, 야, 야. 삼십 초 남았어? 자, 여기 없지? 아무도 없지? 오, 여기는 이제 일 일만 되기 때문에 또 오면 뭐 도망가면 되지 뭐. 걱정할 필요 있나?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다 외국인분들. <laughs> 와, 외국인분들 많네 여기. 이천오백. 자, 십, 구, 팔 가자. 얼마 남았어? 나 여기 있다. 빨간 갱, 빨간 애들 나 어디니? 어디니? 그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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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안 맞지? 끝났어. 시간이 끝났다니까? <laughs> 오지 마. 끝났다니까. 끝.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예, 이 오징어 게임 타워를 해봤는데 제대로 안 해가지고 네, 오징어 게임 네, 숨바꼭질 네, 해봤습니다. 다른 게임들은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랑 네, 여기도 그런 게임이 많거든요. 그런 게임을 여러분이 직접 찾아가지고 게임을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야외 영상으로 네, 마무리합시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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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